야밀리 여러분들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뭐야.
권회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줄리입니다. 오빠 너무 시커멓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늘 먹어볼 This is <laughs> food죠. 아, 일단 여기 보시면 길거리예요. 길거리. 길거리에 포장마차에 이렇게 밖에서 먹을 수 있고 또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그런 포장마차 같은 그런 분식집 같은 그런 곳인데요. 일단 메뉴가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한 6가지. 일단 그거 다 시켰어요, 일단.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뭐 날씨도 그렇게 뭐 지금 좀
추워요.
<laughs> 안 춥거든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시켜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라차.
Get it.
와우. 와, 포장마차에서 먹는 떡라면, 맛있는 토스트, 길거리에서 먹는 김밥. 와우. 냄비에 먹는 우동 야미요. 와우. 이게 바로 콩국입니다. 야미요. 와, 야미요. 여기가 또 이게 전 메뉴거든요. 술을 안 팔아요. 이런데 왜 안 노니? <laughs>
너무
토스트 죽인다. 토스트 달달하면서 잘 쓸 건 다 있네요. 와, 밖에서 먹는 라면이란 끝내줍니다. 아, 진짜 맛있다. 김밥. 토스트 더 시키자.
토스트.
토스트 하나만 더 해주세요. 와, 이 토스트가 진짜 맛있어요. 와, 웃음이 나온다. 아, 그래 웃지 말라고. <laughs> 김밥 우리 엄마가 해준 거랑 맛 똑같다. 라면 국물. 이게 콩국인데 안에 유부가 들어있는 것 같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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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들어갔네, 호박.
응?
호박. 와, 호박죽 맛인데 뭔가 연유도 가고 우유도 가고.
응, 응. 맞아, 맞아.
아, 기가 막히네. 아, 이게 유부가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
빵인 것 같아, 빵. 빵인 것 같아, 빵. 와, 진짜 질긴다. 아, 어머님 그 김밥 하나 딱 우동에 올려가지고 야미요. 와, 콩국 처음 먹어봤는데 와, 지기네. 여기다가 이제 북성로 불고기 한 개 다 있고 공기밥 한 개 다 있고 아침 나온다.
먹는데 침 나옴. 응.
와, 이 토스트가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라면에 탁 찍어가지고. 와우. 와. 집 갈 때 포장해 가야겠다.
나도.
공기밥은 안 파나 여기.
안 팔걸요.
아, 역시 이런 냄비에 먹어야 제격아닙니까? 야미요. 아, 중독성 진짜 와.
오빠 근데 비 와요.
비 온다고? 음료수 안 파는데 잘 됐네. <laughs> 와, 맛있는 토스트를 우동 국물에 살짝 찍어가지고 야미요. 아, 토스트는 진짜 집에 갈 때 좀 포장해 갈게요. 와. 와. <coughs> 라면에 한번 찍고 우동에 한번 찍고 야미요. 아, 여기 조명도 여기니까 찍기 안성맞춤이네. <laughs> 아, 그래 웃지 말라고.
저 안 웃고 있었네요.
아, 제발. 아, 사람 쳐다본다.
<laughs>
오호. 다 먹었다. 아, 마지막 마무리.
런나이 맛이 세계다!
세계다!